재미있는 해외 유튜버 영상을 보고 비슷하게 따라하고 싶습니다.
음.
근데 예전 키즈 유튜버 논란을 보면서 내 영상도 문제가 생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.
음.
다른 유튜버의 영상을 모방해도 될까요?
그러니까 요거는 다른 유튜버의 영상을 내가 가져온 건 아니잖아요. 그것이 하는 대로 내가 똑같이 따라한 거지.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보면 포맷을 혹은 아이디어를 따왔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거든요. 저작권은 아이디어를 보호하진 않아요. 내가 아, 어떤 스토리로 소설을 한번 써봐야 되겠다, 이런 아이디어 자체를 보호하진 않거든요. 그 소설의 구체적인 표현을 보호하는 거죠. 똑같은 아이디어라도 되게 다양한 표현이 있을 수 있잖아요. 키즈 유튜버를 만들어야 되겠다, 이건 너무나 브로드한 아이디어니까 그런 거를 했다고 당연히 저작권 침해가 될 수는 없고, 다만 어떤 포맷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포맷이 되게 이 디테일한 여러 가지 요소를 포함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예전에 이와 관련된 문제가 됐던 사례가 있는데, 에스비에스에서 짝이라는 리얼리티 이 프로그램을 했는데 서로 이렇게 맺어주는, 거기에 어떤 뭐 무대라든가 배경이라든가 어떤 소품이 사용됐다든가 어, 어떤 진행 방식이 사용됐다든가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이런 포맷을 그대로 따라할 경우 그런 어떤 다양한 요소들이 어떤 배열된 것에도 일정한 창작성이 있다라고 보고 이건 저작권 침해가 될 수 있다, 이렇게 이제 판단한 그런 사례도 있거든요. 그래서 case by case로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뭐 먹방을 하길래 어디 가서 먹방을 한 정도는 괜찮겠죠. 근데 구체적인 어떤 이 등장인물의 몸짓이라든가 멘트라든가 거기 있는 소품이라든가 이런 배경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너무나 똑같다, 누구나 봐도 어 이거는 그거 따라 했네 라고 알 수 있을 정도가 되면 저작권 침해가 될 가능성을 배제하기는 힘듭니다.